독박육아 화이팅! 남자같이 생겼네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 남자같이 생겼다 하지마. 공주님이에요. 공주님이에요. 리아 공주님이에요. 요요요. 똥을 싸, 똥을 쌌어! 뭐야, 이거 계속 찍히고 있었던 거야? 어머, 화이팅하게 리우가 안아줘. 응? 어머, 오늘 독박육아 화이팅하자 우리.
보다 독당
독, 다시 독, 박, 육, 아.
독, 갑, 육, 아.
화이팅! 독박육아 화이팅! 리우만 말 잘 들어주면 되지. 누구 사랑?
아, 엄마 타야.
너 아빠 사랑 하려 그랬지.
어.
<laughs> 아, 진짜. 리아야, 리아야, 핀 꽂아야 되는데. 응? 어떻게 핀을 꽂나? 남자같이 생겼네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 남자같이 생겼다 하지마 머리 어떻게 이렇게 돼요? 리아 맘마 먹으러 갈게요. 안녕. 아니, 리아가 분유 거부가 엄청 세게. 왜냐면 이게 내가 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냐면, 리우가 분유 거부가 한번 오더니 그 다음부터 그냥 일 년 내내 분유를 안 먹었어요. 그래서 둘째는 잘 먹겠지 했는데 얘도 이게 한번 리우가 감기 걸렸는데 그 리아한테 뽀뽀를 계속 해가지고 리아 감기가 걸린 거예요. 완전 코 질질해, 막 기침 심하고 지금 목에 가래가 다 껴있어요 아직도. 그때부터 분유를 안 먹기 시작하더니 한 이십 먹고 안 먹고 이십 먹고 안 먹고 이래버리는 거예요. 근데 병원에서 이 정도로 안 먹고 기저귀가 안 나오면 또 입원해야 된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항생제를 먹기 시작했는데 학생, 항생제가 또 엄청 달더라고요, 감기약이. 근데 얘가 이렇게 또 약을 그렇게 맛있게 먹어요 또. 그것 때문에 그런가? 이 분유가 별로 안 달잖아요. 그래서 텀을 좀 길게 지금 네 시간 텀으로 잡았는데 해도 지금 안 먹는 거 보이시죠? 빨리 먹어라. 쭉쭉 길게 먹어. 감기 빨리 낫자. 리아. 까꿍 발가락 콩콩콩콩콩콩. 여강이에요. 여강이에요. 이렇게 해야 리아가 보이나 봐. 자, 리아 머리띠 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들 애기 키운 엄마들은 안 심심하세요? 너무너무 심심해서 아무 말 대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리오야, 아 리아야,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공주님, 왕자님 아니에요. 저는 공주님이에요. 공주님이에요. 리아 공주님이에요. 요요요 요요요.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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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제가 이거 하루에 찍는 건 옷이 왜 자꾸 바뀌냐고요? 아깐 잠옷이어서 너무 추해가지고 갈아입은 거고, 그래서 왜 또 갈아입었냐고, 빨간색을 입었는데 너무 얼굴 색깔이 이상해 보이고 이 안에 입은 회색 티가 배꼽이 다 보이더라고요. 아직 살을 덜 뺐는데 배꼽이 보인다? 절대 용납할 수 없죠. 뭐야? 야! 야! 이렇게 하면 애들이 안 울어요. 한번 해보세요. 집은 언제 치우나? 개판 오 분 전, 개판 오 분 전, 개판 오 분 전. 엄마 티비 보고 싶다. 애기를 낳고 제일 하고 싶은 거. 남편이랑 낮술 마시기, 혼자 있기, 티비 보기, 영화관 가기, 혼자 밥 먹기, 혼자 자기, 또 그냥 혼자. <laughs> 아니야, 혼자 있고 싶어. 아니야, 같이 있고 싶어요. 우리 애기들이랑 같이 있고 싶어요. 이제 삼 일, 사 일 있다가인가? 리우 아빠 공연이에요. 제가 리우 아빠 공연을 보러 갈 때마다 항상 풀메, 그리고 옷도 막 예쁘게 입고 가고 막 이랬는데 애들이 태어나고부터는 이쁘게는커녕 공연도 못 보고 무대 옆에서, 무대 옆에서 항상 있어요. 아, 저번에 리우 데리고, 리아 태어나기 전에 리우 데리고 구두 신고 예술의 전당 갔다가 진짜 매운맛을 봐가지고 그때부터는 절대 굽 높은 신발을 공연장을 갈 때 신지 않습니다. 너 오늘 이제, 이제 공연장 안 데리고 온다? 아니, 입냄새 너무 많이 난다고 리우야.
입냄새 공격.
왜 이빨 안 닦았냐고. 지금은 천국이지. 이제 이유식 들어갔고 너 걷기 시작하고 기기 시작하면은 망했다요, 망했어요. 더 힘들 텐데 더 이쁘겠죠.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좀 잠깐 누워보면 안 돼? 잠깐만 누우면 안 돼? 잠깐만. 어, 팔 아파. 아, 이래서 팔이 두꺼워. 엄마들이 팔 두꺼워지는 이유가 있어요. 너무 아무 말이나 막 하네. 이거 맞아? 유튜브 처음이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왕! 전 이제 리아를 빨리 우유를 먹이고 리우 하원 준비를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 어, 어, 내 킥보드. 뭐야? 씨. 리우 킥보드를 챙겨서 갑니다. 오늘은 리우가 노는 날이어서, 노는 날이어서 킥보드를 챙겨서 꼭 가야 돼. 아, 이게 유튜브를 시작하니까 이 카메라 들고 다니는 거 익숙해야 되는데 자꾸 까먹고 좀 민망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돼? 극복해야 되는데, 극복, 극복, 극복. 어, 애들 나왔어. 뛰어야 돼.
리우! 리우야! 리우야, 정신 차려! 리우야! 아니, 윤리 엄마한테 말하고 가야지. 어? 윤리 엄마한테 말하고 다녀야지. 아, 진짜 대답 진짜. 자, 웃어주세요. 너 못 찍어. 엄마 찍어?
응. 저도 엄마도 없어.
엄마. 너를 찍고 있잖아. 그러니까 엄마가 안 나오지. 어, 리우야. 아니, 그렇게 지금. 점심 반찬은 호박, 오이, 멸치, 계란입니다. 리아 손으로 먹지 마. 아, 미치겠다. 네가 먹어야 돼. 리아 깼어. 조용해, 조용해. 리아 저렇게 있으면 다시 자니까. 멸치 달래 멸치는 안 먹네. 어, 옳지. 뭐하냐? 뭐. 뭐야, 찍힌 거야? 왜 갑자기 꺼지지? 안 찍혔던 것 같은데. 아, 리우야, 장난감 꺼내면 너 진짜 혼난다.
왜?
가야 된다니까?
아, 잠깐 다 찍고 갈래.
거기 미술학원에서 혼나겠다, 선생님한테. 가지마, 그냥 미술학원. 가지마. 윤희 오늘 가지마.
어, 왜?
아, 열받아. 리우야, 세 시 동안 안 하면 안, 나, 안 나가, 진짜. 하나, 둘, 일로 와.
싫어. 엄마. 안 돼.
하나, 둘.
안 돼.
됐어, 가지마.
안 돼.
가지마.
안 돼. 엄마 미워. 좋아.
아! 이, 이. 자, 이제 리아도 준비하고.
뭐야, 이거 계속 찍히고 있었던 거야? 자, 리우 미술학원 출발. 리우 미술학원에 집어넣고 차에서 리아 우유를 먹일 시간이어가지고 차에서 우유를 먹일까 합니다. 이거 맞아? 나 왜 이렇게 힘들지? 리아야, 좀만 기다려봐. 지하 주차장에서 엄청 어둡다. 이거 맞아? 유튜브 보면은 육아맘들 라이딩하면서 막 차에서 밥 먹고 하는 건 저도 해봤거든요. 삼각김밥 먹고 쉐이크 먹고. 근데 둘째 우유를 먹인다. 야, 똥 쌌지 너. 우유를 다 먹였는데 리아가 똥을 똥을 싸 똥을 쌌어! 그래서 딱지라는구나. 아. 여기서 갈까, 리아야? 괜찮겠어? 엄마가 잘 해볼게. 이거 유튜브 나올 수 있는 거야? 나 진짜 미치겠네. 어제 장난 아닌 하루를 보내고 음, 다시 아침이에요. 기절해서 카메라를 못 켰어요. 아, 근데 지금 똑같은 이게 어젠지 오늘인지 그래서 정신을 차리려고 저는 씻었습니다. 먼저. 오늘도 좋은 하루를. 어제 영상 이렇게 마무리 안 해도 되는 건가? 너무 힘들었어. 근데 지금 리아가 똥을 쌌, 똥을. 전 똥 치우러 오늘 가보겠습니다. 오늘 육아도 화이팅!